안녕하세요. 사십 대 자영업자입니다. 저는 결혼한 지 다가오는 시월이 되면 딱 구 주년이 되는 사람이에요. 지금 키우는 아이가 하나도 아닌 둘이고 남편이 코로나로 회사에서 실직하고 제가 일하는 작은 패션 사업에 함께 뛰어들게 되면서 생계가 무지하게 빠듯해지고 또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그래도 아직 고등학교조차 들어가지 않은 제 아이들을 생각해서라도 정신을 차리고서 일을 하며 살려고 하고 있고 우리 집의 가장인 남편도 그 생각은 저하고 다름이 없었어요. 새벽같이 나서서 시장 갔다가 온라인 매장 사업을 병행하면서 둘 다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의 연속이었습니다. 확실히 코로나로 인해서 매출이 많이 떨어진 시기가 있었고 지금도 평균적인 매출이 전과는 확연히 차이가 나고 있으나 어떻게든 하나라도 더 팔겠다고 눈에 불을 켜고 밖을 쏘다니면서 살고 있는 저희예요. 그 정도로 남편의 갑작스러운 실직이 저나 남편에게 모두 다 충격으로 다가왔었고 더 이상의 안정적인 수입이 없다는 생각이 저희를 불안하고 조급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그 손해를 어떻게든 메꿔보겠다면서 부부가 머리를 맞대고는 열렬히 일을 하며 사는 중이었죠. 고맙게도 저희 아이들은 그걸 다 피부로 느끼고 있는 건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라면서 자기들 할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제가 글의 도입부부터 지금 저희 가정의 상황에 대해서 너무 흥분을 하며 적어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럴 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 사연을 보내고 또 도입부에서부터 열을 올렸던 것입니다. 이제 거두절미하고서 바로 제 사연을 말씀드려 볼게요. 저희 남편에게는 세 살 위의 누나가 있습니다. 저희 부부가 결혼하기 한참 전에 사고를 쳐서는 결혼을 해놓고서 저희 부부가 결혼을 하고 이 년 정도 있다가 이혼을 하셨어요. 아니, 이혼을 당하셨습니다. 당시 형님의 아이가 여섯 살이었고 이제 막 초등학교로 들어가기 전인 아이를 봐서라도 부부가 웬만하면 이혼을 하려고 하지는 않을 텐데 바람을 피운 것도 아닌 형님네가 이혼을 하는 것이 의아했었어요. 남의 집 부부 일은 부부만이 아는 거니까 혼자 속으로만 궁금해하면서 쉬쉬하고 있었는데 하루는 남편이 저랑 술을 마시다가 속상하다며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 누나가 매형돈을 말아먹은 바람에 칼같이 이혼을 당해버렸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무슨 돈을 어떻게 말아먹었냐고 물어보니 글쎄 아주버님의 명의했던 집으로 대출을 받아놓고선 그걸 그냥 주식에 몽땅 꼬라박았다가 마이너스 육천만 원을 찍고는 이혼을 당했다더군요. 한 사람의 집을 털어버린 것도 모자라 앞으로의 삶까지 죄다 제동을 걸어버린 것이었습니다. 그 얘기를 들으니 순간 저도 겁이 덜컥 나더라고요.
뉴스나 드라마에서 접해봤던 집안 말아먹은 사람이 내 바로 옆에 나타날 줄을 몰랐으니까요. 돈을 잃은 건 신우랑 아주버님이셨는데 이혼당하고 잃은 돈을 괜히 우리 남편한테서 얻어가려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는 바람에 신경이 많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남편한테도 제 딴에 주의를 줬어요. 돈으로 가족 사이 얽히고 설키는 건 절대 안 된다고. 그러니 혹여나 추후에라도 시누이가 연락 와서 돈을 빌려달라 어쩌라 하면 무조건 거절하라고 말이죠. 그때 저희 부부는 첫 애를 낳은 후였었고 또 둘째를 계획하고 있기도 했거든요. 키워야 할 자식이 없는 것도 아닌데 돈을 함부로 빌려줬다가 피해를 받게 하지 말라면서 남편에게도 가장 노릇을 똑똑히 하라고 일렀습니다. 제 딴에는 최악의 상황만큼을 우리 가족만은 피하자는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그 후로부터 지금까지의 상황은 뭐 여러분들이 충분히 예상을 하실 만한 일들로만 벌어졌습니다. 당연히 시누이는 바로 옆에서 멀쩡히 회사를 다니며 돈을 벌고 있던 자기 남동생인 제 남편에게로 손을 뻗으려고만 했거든요. 가장 처음에는 시누이가 밖으로 나가서 혼자 어떻게든 돈을 벌려고라도 하는 줄 알았습니다. 자꾸만 자기 아들을 저한테 맡기려고 하더라고요. 제가 걷지도 못하는 애를 키우고 있었고 그 얼마 후에는 둘째도 임신했었는데 제가 임산부가 되던 말던 제가 키우는 애가 있던 말던 상관을 하지 않은 채 무작정 저희 집으로 지 새끼를 데리고 왔어요. 처음엔 저도 마음이 많이 약했기 때문에 시누이가 맡기는 애를 잘 받아서 돌봐줬습니다. 애가 무슨 죄겠어요. 눈치를 보면서 저희 집에 들어오는 애가 너무 불쌍해 보이기도 해서는 내가 잘 돌봐주고자 싶기도 했으나 여기서 문제는 제가 주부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저는 꾸준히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해왔고 할 일이 태산인 것도 모자라 집안에는 늘 방 한켠은 제 쇼핑몰 창고용으로 쓰이면서 집 꼬라지도 살짝 개판이었거든요. 그런 와중에 시누이가 자기 애를 데리고 집에 쳐들어오니 제가 일에 집중을 할 수가 없었어요. 잠시 일을 하다가 제 아이가 울면 달래줘야 하고 또 시누이애를 그냥 굶겨놓을 수는 없으니 제 아이 밥 따로 시누아이 밥을 따로 차려서는 가져다 줘야 했고요. 제가 아이한테 잘해주니 아이도 제가 편해지는 건지 슬슬 제 나이의 때를 부리기 시작하더라고요. 눈치 보던 아이가 저를 편안히 생각해줘서 다행이긴 했지만 슬슬 먹을 것으로도 땡깡을 부리고 제 아이를 발걸고 넘어뜨리며 사고를 친 적도 두 번 있고 난 후로는 저도 미치겠더라고요. 결국 남편한테 더는 이렇게 못 산다고 내 아이 키우고 사업 키우기도 벅차 죽겠는데 내가 왜 시누이 애까지 뒷바라지를 하냐면서 막 따져 물었어요. 우리 집이 무료 어린이집이냐면서 시누이를 잡아뜯고 험담을 막 늘어놓으니 남편도 자기 누나가 불쌍한데 또 제 몰골이 말이 아닌 것이 안쓰러워 죽겠다는 듯이 중간에서 다 자기 잘못이라며 말을 잇지 못했어요.
분명히 중간에서 도움 요청할 일이 없도록 가장 노릇을 똑똑히 하라고 일렀건만 결국 자기 누나라는 이유로 남편도 시누이와의 연락을 쉽게 끊지 못하더라고요. 조카를 우리 집에 맡기는 바람에 제 몸이 다 부스러질 것 같은데도 확실하게 차단을 하기는커녕 오히려 제게 미안하다는 말만 어중간하게 뱉어내면서 상황을 무마하려는 게 보였습니다. 결국 제가 폭발을 해서는 시누이한테 바로 담판을 짓는 최악의 상황이 오고야 말았죠. 일이 바빠 죽겠는데 왜 아침마다 남의 집 문을 두드려대냐면서 아이한테는 많이 미안했지만 시누이 앞에서 대뜸 소리를 질러버렸고요. 시누이도 별안간 난동을 부리는 제 앞에서 아이 보기 창피한 줄 알란 소리를 지르며 그냥 애를 데리고 사라지더라고요. 물론 그 후 제 남편에게 제 욕을 하고 시부모님께도 연락을 드려서는 제 뒷담화를 하면서 아주 뒤끝이 장렬하게 굴긴 했지만 다 신경을 껐습니다. 시누이가 더 이상 내 집에 자기 아이를 데려오던 그 뻔뻔한 짓을 그만둔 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다행이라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나 그 후 시누이는 아이만 제게 맡기지 않았을 뿐 자기 남동생을 통해서 간간히 아이 양육비까지 지원을 받았고 자기 생일에도 남동생한테 현금으로 선물을 챙겨달라면서 먼저 연락을 보내오곤 했습니다. 그러면 남편은 어쩔 수 없지 않냐면서 떡하니 삼십만 원, 어쩔 때 오십만 원어치를 선물이라고 현금으로 계좌이체를 해주곤 했고요. 이런 자잘한 돈들 말고도 시누이 아이가 학교에서 큰돈이 필요하거나 가끔 학원비를 내야 한다는 명목을 들먹이면서 제 남편에게 돈을 빌려달라는 연락을 정말 수도 없이 많이 했었어요. 이건 뭐 저희 남편한테 본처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본처를 경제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것을 저는 불보듯 구경만 하고 있어야 하는 것처럼 보여졌죠. 기분이 너무 불쾌하고 내 남편의 돈이 너무 허무할 정도로 시누이네한테로 빠져나가는 게 아닐까 싶어서 그러지 말라고 말을 해보기도 했지만 자기 누나 처지를 불쌍하다 말하는 남편을 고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니 저도 더 이상 나한테 조카를 맡기려 하지 않는 게 어디냐면서 혼자 마음을 고쳐먹고는 남편과 시누이를 모두 다 내버려 뒀죠. 지들 남매끼리 경제적으로 얼마를 도움을 주고 얼마를 손해를 보던 간에 제발 나를 엮이게만 하지 말아달라는 마음으로 말입니다. 그걸 잘 아는 건지 남편도 어느 순간부터는 저한테 시누이 얘기를 한마디도 꺼내지 않았고요. 시누이 또한 제 앞에 한 발자국도 나타나려 하지 않았어요. 다만 저한테 직접적으로 얼굴을 보이거나 전화를 하지 않았을 뿐 보란듯이 퇴근하고 집에 들어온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는 돈 빌려달라는 소리를 옆에서 짓거리며 나불거리는 게 문제긴 했습니다.
역시나 핑계를 대는 건 늘 자기 아들이었고 자기 아들이 새로 배울 게 있다거나 혹은 돈 들어갈 일이 너무 많은데 우리 애가 어려서 이해를 잘 못한다고 말을 하면서 제 남편의 지갑에서 돈을 뜯어갔어요. 그걸 전 매번 참고 무시를 하려 하면서 더더욱 제가 벌고 있는 제 사업에서의 이윤을 제 통장에만 고이 간직하려 했죠. 남편이 변하지 않은 이상 나도 절대로 남편한테 내 돈을 허투루 쓰며 호강시켜줄 생각이 없다며 일부러 남편이랑 같이 아이들이랑 외식을 나가더라도 철저히 남편 돈으로 계산을 하게 하거나 저 혼자 아이들을 데리고 나가서 외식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 절대로 수익이 좋은 달이 되어도 남편한테 용돈 한 푼 혹은 시댁에 돈 한 푼을 주려 하질 않았고요. 보란듯이 저희 친정 부모님께 돈 백만 원을 우습게 드리며 남편하고서 금전적인 선을 그었어요. 그게 싫으면 시누이를 그만 도와주고 그 돈을 네 자식들한테 좀 더 써버릇하라며 실제로 말도 여러 번 했었어요. 제 딴에는 계속해서 주의를 준 것이었고 남편도 아이들이 점점 커가면서는 자기 자식들을 좀 더 챙겨야겠다 싶었는지 여러 차례 제 앞에서 혼잣말을 하더라고요. 나도 이젠 누나한테 돈 퍼주는 거 그만해야겠어. 라고 말이죠. 그 후 얼마나 남편이 시누이한테 돈을 적게 퍼준지는 잘 모르겠지만 확실히 남편도 나날이 커가는 아이들을 바라보는 시름이 더 깊어졌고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한 푼이라도 더 써주면서 아이들을 즐겁게 해주라는 것이 제 눈에 보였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어디냐는 생각에 저는 현재에 만족을 하려 했고요. 그 후 갑작스레 남편이 실직을 하게 되면서는 제 사업에 급히 남편을 투입해서 어떻게든 이 작은 사업을 조금이라도 더 키워보겠다고 부부가 참 열심히도 일을 하며 살았어요. 코로나가 안 힘들었던 사람이 어디 있겠냐마는 저희 부부도 참 지난 시간 동안 돈 때문에 고생이 많았습니다. 지금도 사실은 여러모로 돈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며 사는 중이고 더 커야 할 아이들을 생각하면 머릿속이 까매질 때가 많아요. 그러다 한 주 전 일이 터졌어요. 다른 것도 아니고 제 사업에까지 영향을 미쳐서는 피해를 입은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시누이 얼굴을 안 본 지가 한참 되었지만 평소에도 제 남편에게 연락을 자주 하려고 했는지라 간간히 남편 옆에서 떽떽거리는 시누이 목소리를 듣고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시누이가 전화 너머로 제 얘기를 계속해서 물어보는 게 들렸어요. 네 와이프는 뭐하고 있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네 와이프 사업은 잘 돼가냐고 물어보기도 하더라고요. 뭐 제가 주얼리 사업을 하는 것에 있어서 시누이는 결혼하던 때부터 주구장창 공짜 귀걸이 좀 달라며 보채왔었는지라 질문을 하는 건 처음이 아니었지만요. 괜히 찜찜하더라고요. 허구한 날 지 동생한테서 돈을 빌렸더니 이제는 동생한테서 내게로 돈을 빌린 사람을 바꾸기로 작정을 한 건가 싶어서 말이죠. 그래서 제 사업 얘기를 물어보며 건덕지를 얻으려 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옆에서 남편을 향해 확 째려보며 내 일에 대한 아무 얘기를 하지 말라고 눈초리를 줬죠. 그러자 남편도 잘 몰라. 겨우 밥 벌어먹고 사는 정도지. 라며 급히 대화를 끝내려 했어요. 그런데 그때 시누이가 네 옆에 걔 있지? 바꿔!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와, 세상에. 그러니까 시누이는 지금껏 제가 바로 옆에서 자기 동생과 자기가 나누는 대화를 듣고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었더라고요. 그런데도 뻔뻔스레 내 남편한테서 돈을 꿔가고 있었고 이번에는 급기야 당장 바꾸라면서 수화기 너머로 소리를 치더라고요. 저도 놀라고 남편도 놀란 순간이었죠. 그리고 전 이날만을 기다렸다는 식으로 전화를 바꿨습니다. 왜 그러세요? 라며 바로 인사를 생략하고 본론을 말하니 시누이는 넌 예전에 나한테 그렇게 소리를 질러 집에서 쫓아내곤 사과 한마디를 안 하니? 그건 그렇다 치고 나 아는 사람이 옆에서 주얼리 장사를 하는데 내가 좀 도와주려고 하거든. 샘플 같은 걸 좀 구하고 싶은데 너네 가게는 주얼리 샘플을 다 어디서 구하니? 라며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 혼자 몇 년도 더 지난 얘기로 꿍해서는 사과를 왜 안 하는 거냐며 대뜸 화를 내더니 자기 혼자 그건 됐다면서 그냥 넘어가 버리는 이 어처구니 없는 대화의 흐름이 너무 꺼림칙했어요. 뭐부터 대답을 해줘야 하나 싶고 갑자기 저한테서 주얼리 샘플을 어떻게 구하냐고 물어보니 답을 아예 해주고 싶지도 않았죠. 그냥 시장 가서 떼오는 거죠. 라며 일부러 단답으로 대답을 하곤 딱 입을 다물었어요. 더 대답을 할 줄 알았는지 시누이도 가만히 제 얘기를 더 듣고 있다가 침묵이 더 오래되니 네가 안 가르쳐 줄 줄 알았다 라고 하면서 확 신경질을 내고는 내 동생 바꿔! 라고 화를 내더라고요. 오랜만에 통화를 해서는 오랜만에 저를 바꿔달라고 자기가 먼저 부탁을 해놓고서는 차분하게 질문을 하기는커녕 자기 혼자 화를 내고 자기 동생을 바꾸라 소리치는 시누이의 태도에 저도 화가 퍽 났습니다. 네가 뭔데 명령질이야! 라는 외침과 함께 남편에게 수화기를 건넸고 옆에서 싸가지 없는 건 변하지를 않네. 라면서 확 한마디를 더 붙여버렸습니다. 제 딴엔 시누이를 약 올려주고 싶은 마음이 컸었기에 뱉어낸 말들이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제 말을 들은 시누이는 남편을 붙잡고 저를 가만 안 두겠네 어쩌네 하면서 막 약을 올렸는데 저는 그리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그냥 그 말을 모른 척 넘긴 것이죠. 그런데 바로 다다음 날 우리 신우가 사고를 쳐버렸네요. 거래처에서 샘플 주얼리 천 개 단위를 받아왔던 날, 그날은 새벽부터 시장에 가서 물건을 떼오느라 정말 체력적으로 지쳤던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몇 달 동안 잘 팔리지 않아서 겨우겨우 재고떨이를 하다가 겨우 새 상품을 들여온 날이기도 해서 개운하기도 했었죠. 여러 가지 복합적인 심정을 가지고서 집에 돌아왔고 물건을 놓은 후 저는 잠시 볼 일이 있어 외출을 했어요. 집에는 남편밖에 없었고요. 그런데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남편한테 간단히 김밥이라도 점심으로 먹겠냐면서 연락을 했더니만 남편이 집에 있지 않더라고요. 밖에서 막 차 소리가 들리길래 당신 집 밖이야? 라고 물어보니 남편이 아, 응, 그게 누나가 집에 왔는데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시누이가 집에 왔는데 내 남편이 왜 집 밖에 나와 있나 싶어서 황급히 뭐 하는 중이냐 물어보니 남편이 누나가 카페에서 파는 라떼가 먹고 싶다고 해서 잠깐 사러 집 앞 카페에 나왔어. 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이 바보 천치 같은 놈이 자기 누나를 주얼리 샘플이 천 개나 있는 집안에 혼자 놔두고서는 졸래졸래 밖으로 나와버린 것이었습니다. 전전날 시누이랑 나눴던 대화가 갑자기 생각이 나면서 혹 시누이가 내 사업 아이템에 손을 대지 않을지 걱정이 되었어요. 손을 대다가 확 한두 개 정도 혼자서 몰래 훔쳐가 버릴 수도 있을 만한 성품의 여자였는지라 조심해서 나쁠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당장 남편한테는 커피고 뭐고 빨랑 집에 뛰어가서 샘플이 멀쩡한지 확인을 하라고 소리를 쳤고 저는 저대로 집을 향해 달려갔죠. 그 와중에도 남편은 자기 누나가 도둑질까지 할 사람은 아니라면서 지 누나를 아주 조금 두둔하며 기분 나쁜 티를 내고 있었는데 상관없었어요. 뭔 일이 없는지는 제 눈으로만 확인을 해야 직성이 풀릴 심정이었거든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서 아무리 찾아봐도 집안에 없는 시누이의 행방이 불안한 그 순간 저는 확인했어요. 제 집안에 있어야 할 귀걸이 오백 쌍이 사라졌다는 것을 말입니다. 어떻게 오백 쌍이 사라진 줄 알았냐고요? 딱 봐도 시누이가 손을 댄 것처럼 보이는 포대자루가 불안불안해서 열어보니 양이 딱 봐도 줄어있더라고요. 육성으로 그 순간 욕을 뱉어내면서 마구 주얼리 개수를 세었습니다. 제발 내 눈이 삐었길 바라면서 주얼리를 하나 둘 세고 나니 알겠더라고요. 그 중에 딱 오백 개하고도 세 쌍이 더 사라졌다는 것을 말입니다. 남편은 이미 제 입에 욕이 나오던 순간부터 자기 누나 행방을 찾는다고 시누이한테 전화를 해대기 시작했고 저는 그런 남편에게 네 누나가 아직도 도둑질 안 할 년으로 보이냐? 네 누나는 딱 이런 부류의 인간이야. 이제 알겠어? 라며 급기야 멱살을 잡고선 죄 없는 남편을 나무랐어요. 그러나 남편은 더더욱 자기가 해결을 꼭 하겠다면서 초조해하며 시누이 행방을 찾았고요. 그리고 전 바로 시누이 집으로 남편을 끌고 뛰어갔습니다. 졸지에 저 따라 나온 남편은 운전하는 내내 제 화를 가라앉히겠다면서 우리 누나가 요즘 돈이 없다고 정말 많이 힘들어했어. 자기 혼자 아들 하나 키우는데 오죽 힘들겠어? 그러니 우리가 이해를 좀 해줘야 하지 않을까? 누나도 일부러 그런 건 아닐 텐데. 라는 개소리를 하더라고요. 누구나 다 힘들면 도둑질을 하고 가족 뒤통수를 친다던가요? 정상적인 사람들은 힘들면 밖에서 어떻게든 스스로 돈을 벌려고 하지. 남에게 십 년이 다 되어가도록 얹혀 용돈을 받으며 살고 도둑질하지 않잖아요. 그걸 남편에게 가르치며 입 다물라 소리를 쳤고 저는 시누이 집에 도착을 하자마자 남의 현관을 두드려 발로 찼네요. 동네 떠나가라 할 듯이 말입니다. 마침 집안에 있던 신우 아들이 문을 열어줬고 시누이는 방 하나에 안에 들어가서 문을 걸어 잠그고 나오질 않더라고요. 자기가 꼭 잘 팔아서 남는 이윤을 다 돌려주겠다는 허풍을 떨어대면서 그냥 샘플을 좀 넘겨달라고 자기가 사업을 좀 쉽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는데 제 코가 석자인데 누가 누굴 도와주겠냐 말입니다. 하도 방문을 안 열어주고 안에서 버티고 서 있길래 저는 저대로 친우 아들을 붙잡고 혼을 냈어요. 아들이 무슨 죄겠냐마는 네 엄마 도대체 왜 저러시는 거냐면서 왜 남의 재산을 훔쳐가서는 자꾸만 피해를 입히려고 하는 거니? 숙모도 아이가 둘이다. 힘들게 돈을 벌어서라도 뒷바라지를 하며 키워하는 아이가 둘이나 있어. 니네 엄마는 왜 혼자 돈 벌어볼 생각 안 하고 자꾸만 우리 집에서 돈을 축내는 것도 모자라 이젠 하다하다 남의 물건까지 손을 대는 거야? 도대체 왜 저 모양인 거니? 라며 방문 앞에서 그 문을 두드려대며 얼마나 신우자식을 혼냈는지 모릅니다. 얘가 다 뻘쭘하고 창피하고 괴로워 얼굴이 시뻘개질 정도로 말이죠. 급기야 저는 지 아들이 죄 없이 혼인하고 있는 와중에도 방 안에서 나오려 하지 않는 시누이를 괘씸해하다가 안방으로 쳐들어갔어요. 마찬가지로 신우처럼 안방문을 잠궈버리니 밖에서 신우아들이 안 돼요, 나오세요 라고 하면서 문을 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시누이도 방 안에서 상황이 궁금했던지 방문을 열고 나와서는 어느새 안방 앞에 왔더라고요. 너 거기 안에서 뭐해? 말로 하자고! 라면서 뒤늦게야 저를 부르는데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안방문을 열자마자 시누이를 밀쳐내고서는 제 귀걸이들이 들어있던 작은 방으로 들어갔고 그 문을 잠궜어요. 제 집에서 훔쳐간 귀걸이들이 그 방 안에 수두룩 하더라고요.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해서는 집으로 오게 했고 경찰이 올 때까지 그 안에서 제 귀걸이 같은 봉지들을 다시 가지런히 정리하고 하나하나 개수까지 세면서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이 도착한 동시에 저는 그제서야 잠궈뒀던 방문을 열었죠.
내 집에 들어와 물건을 훔친 절도범을 현장에서 체포한 거니까 서로 끌고 가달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단순 절도 죄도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된다면서요. 잠깐 물건을 돌려주기 전에 보관을 하고 있었던 경우에도 말입니다. 전 거기까지 모르고선 바로 현장 검거를 했다고 경찰에 신고를 하긴 했으나 경찰서에 가보니 제게 이런 말을 해주며 합의를 한 건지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니 당연히 시누이 질 나쁜 버릇을 제대로 고쳐주겠다며 절대로 합의는 없다고 했고 합의를 하려고 하면 제 정신적인 피해 보상까지 더해서 해달라며 돈 오백만 원어치를 요구했어요. 그냥 합의를 해줄 마음이 없다는 소리나 다름이 없었죠. 그 바람에 시누이는 뭔 귀걸이 쪼가리 훔쳐간 걸로 돈 오백만 원어치를 달라고 하냐면서 절대로 못 준다고 화를 냈다가 그럼에도 아이를 봐서라도 합의를 좀 해달라며 돈 오십만 원을 부르다가 자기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애원하고 빌고 별짓을 다 하더라고요. 저도 그 꼴을 다 보고 난 후 마지막으로 시누이 입에서 "올케 미안해" 라는 소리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다 합의를 극적으로 해줬습니다. 합의금은 시누이 말대로 돈 오십만 원에 끝을 냈고요. 시누이는 그날 경찰서에서 벌벌 기면서 집으로 돌아갔어요. 하도 제 앞에서 화내다 애원하다 천당과 지옥으로 왔다 갔다 하며 말을 한 바람에 목소리가 다 쉬어버린 채로 말이죠. 저는 그렇게 돌아가는 시누이가 참 딱하기도 했지만 제발 다시는 이런 일로 마주치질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후련히 시누이를 향해 침을 뱉어버리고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하루가 너무 힘을 쓰느라 힘들었는데 내 귀걸이를 되찾아온 것만으로도 가슴을 쓸어내리고 끝을 낼 수 있었네요. 우리 시누이 도대체 언제 철들어서 지 아들을 스스로 건사시키고 살까요? 언제쯤 내 남편과 내 집안에서 빌빌거리는 짓을 그만둘런지 앞으로도 심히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